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네, 샬롬과 합의 그리고 청지기 오속과 육속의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찬양을 우리 모든 공동체의 고백으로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어, 올해 단풍 구경 다녀오셨나요? 네, 제가 강원도 철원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는 항상 이맘때쯤이면 어르신들을 모시고 단풍 구경을 다녀오곤 했는데, 기사를 보니까 딱 지금이 그 단풍 절정기라고 하더라고요. 참 생각할수록 신기하죠. 여름에는 초록색이었던 나무들이 이제 가을이 되면 약속한 듯이 저마다 다른 색깔로 화려하게 옷으로 바꿔 입습니다. 얼마나 그 옷이 화려하고 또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같은 나무라고 해도요, 해마다 그 단풍의 색깔이 달라진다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러니까 분명히 똑같은 나무인데 해마다 단풍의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가 아주 흥미로운데, 그 이유는 바로 기온 차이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언제 단풍의 색깔이 더 선명하고 아름다울까요? 그건 바로 기온의 차이가 더 크게 날수록, 다시 말하면 환경이 혹독하고 힘에 겨울수록 그 단풍잎의 색은 더 선명해지고 화려해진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 단풍 이야기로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가 마치 색이 짙고 아름다운 단풍과도 같기 때문인데요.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는 찬양의 가사로 더 잘 알려진 말씀이죠. 우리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벌써 말씀을 읽을 때 이 멜로디가 막 떠오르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이 오늘 말씀을요, 이 말씀의 전후 맥락이나 그 배경 지식 없이 그냥 읽게 되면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그냥 정신승리 하라는 거구나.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지만 없는 것 때문에 슬퍼하지 말고 럭키비키한 마인드로 없어도 감사하며 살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거든요. 제가 올해 여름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이 럭키비키라는 단어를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름에 처음 들었는데 벌써 야유가 막 나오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굉장히 유명한 말이었더라고요. 혹시 저처럼 아직 이 럭키비키를 모르는 분들이 있으실까 봐 짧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장원영이라고 하는 한 가수가 있는데, 그 장원영 씨가 완전 럭키비키잖아 라는 말을 자주 쓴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을 언제 쓰냐면 누가 봐도 실망스럽고 짜증이 날 법한 순간에 이 말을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이 빵집에 갔는데 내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 내가 사려고 했던 빵을 한순간에 다 쓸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런 상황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은 실망하거나 짜증을 내는데 이 장원영 씨는 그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앞 사람이 내가 사려던 빵을 다 사가서 너무 럭키하게도 내가 나는 새로 갓 나온 빵을 먹게 될 수 있잖아. 완전 럭키비키잖아. 뭐 이렇게 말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도요, 이런 원형적 사고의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외양간, 거기 안에 늘 달려 있었던 열매와 소가 하나도 없네. 아, 마침 열매가 어떻게 생겨나는지 궁금했는데 그 과정을 처음부터 볼 수 있게 돼서 완전 럭키비키 하잖아. 하나의 열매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하박국의 기도는요, 단순히 정신 승리하자는 고백이 결코 아닙니다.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가 얼마나 놀랍고 아름다운 고백인지는 이 하박국 선지자가 살았던 그 시대적 상황과 또 이 하박국서의 전체적인 흐름과 맥락을 보면 더 분명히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그 집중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넓은 예배당에 저 혼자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이제 말씀을 나눌 텐데 표정과 끄덕임으로 저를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하박국 선지자가 살았던 시대가 언제였는가는 특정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의 학자들은 주전 육백십이 년 이후, 벌써 혼자 된 것 같아요. 자, <laughs> 제가 왜 말씀드렸는지 알겠죠? 주전 육백십이 년 이후, 그러니까 여호야김 왕이 다스리던 때라고 말합니다. 자, 이 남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다스리던 시대는요, 그야말로 이 총체적 난국의 시대였거든요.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기까지 불과 삼십 년도 채 남지 않은 때가 바로 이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정의와 공의는 실종된 지 오래였고요, 힘과 폭력이 난무하던 무법, 무법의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또 외부적으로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영향력이 점점 막강해지던 시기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하박국서를 보면 이런 당시의 상황을 잘 알려주는 이제 여러 말씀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 먼저 하박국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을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새번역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협박하니 공의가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아멘. 당시 유다 사회가 얼마나 내부적으로 불의가 가득했고 정의와 공의가 왜곡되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리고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면 이 바벨론의 위협에 어려움을 겪고 있던 유다의 상황을 또 잘 알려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하나님, 주께서는 영원부터 계신 분이 아니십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대로 죽는 것은 아니겠지요. 하나님, 정말 주의 심판을 수행할 도구로 바벨론 사람들을 택하셨습니까? 반석이신 하나님, 설마 그들에게 징계의 일을 맡기신 것은 아니겠지요? 아니, 진담이실 리가 없습니다. 주님은 악을 묵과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무슨 일이더라도 하셔야 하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침묵하고 계십니까? 극악무도함이 판을 치고 악인들이 의인들을 집어삼키는데도 주님은 마냥 보고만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박국 선지자가 처한 현실이었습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다는 건요, 그냥 한 개인이 한 해 농사를 망쳤다는 정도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거대한 사회 전반에 흐르는 부조리와 또 외세의 위협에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는 무력함의 표현이었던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하박국 시대의 현실, 하박국 시대가 바로 오늘 현실과 참 닮아 있다라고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 뉴스나 인터넷 기사를 통해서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지 않는 일들을 너무나 자주 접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하는 상식이 틀린 거였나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는 요즘이거든요. 공의와 정의와 사랑과 같은 말들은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는 그냥 추상적인 단어로 되어버렸고, 불법과 각종 비리, 또 부끄러운 줄 모르는 거짓과 은폐가 난무하는 시대를 요즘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또 외부적으로는 어떤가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전쟁과 내전이 이어지고 있고 강대국들의 이해관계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자, 어딜 봐도 절망스러운 상황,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에 계실까 하는 답답함이 몰려오죠. 자, 그래서 저는 일 장에 나오는 하박국의 외침이 너무나도 공감이 갑니다. 어찌하여 나로 불의를 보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악을 그대로 보기만 하십니까? 약탈과 폭력이 제 앞에서 벌어지고 다툼과 시비가 그칠 사이가 없습니다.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합니다. 악인이 의인을 협박하니 공의가 왜곡되고 말았습니다.
자, 이 하박국서는요, 총 세 장밖에 되지 않은 아주 짧은 성경이거든요. 여러분 한번 십 분만 투자하셔서 꼭 한번 집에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이 하박국서의 구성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박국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박국에게 응답하시고 대답하십니다. 그리고 하박국은 그 대답을 듣고 또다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또다시 대답을 해주십니다. 그렇게 총 하박국의 기도가 일 장에 두 번, 그리고 삼 장에 한 번, 이렇게 그 기도가 총 세 번 등장하는데요. 오늘 본문인 삼 장에 있는 하박국의 기도의 내용이 다른 앞서 있는 하박국 일 장에 있는 두 번의 기도의 내용과 너무나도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 쭉 읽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일 장에 있는 두 번의 앞에 있는 기도는 소개했듯이 뭔가 답답함과 한탄과 호소로 가득 채워져 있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읽은 이 삼 장에 나오는 기도는요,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는 소망과 감사의 내용으로 완전히 바뀝니다. 자, 일 장에 있는 하박국의 기도와 이 삼 장에 있는 하박국의 기도를 비교해 보면 이게 과연 같은 사람의 기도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다른 건데요. 일 장에서는 절망과 한탄과 호소로 가득했던 기도가 삼 장에 와서는 소망과 기쁨과 감사의 기도로 완전히 바뀐 것이죠. 여러분, 갑자기 유다 땅에 무언가 변화가 생긴 것일까요? 유다를 괴롭히던 바벨론이 사라지고 다시 유다 땅에 평화와 번영의 시대가 찾아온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상황은 일 장이나 이 장이나 삼 장이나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바벨론은 위협적이었고 유다 땅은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었거든요. 자, 그럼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무엇이 하박국의 기도를 달라지게 한 것일까? 이 하박국의 기도가 한탄과 호소에서 소망과 감사로 바뀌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본문 삼 장 이 절에 등장하는데, 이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앞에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이 말씀은 아마 부흥회에서 자주 보신 말씀일 겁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세요? 뭔가 희망적이고 막 긍정적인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무너져 있고 망가져 있던 것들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이미지가 떠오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러분 집중하시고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 본문 이 절에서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해달라 라는 기도로 시작한 하박국의 기도는 이제 삼 장 마지막에 보면 무화과나무도 없고 포도나무도 없고 소가 없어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한다라는 것으로 마치거든요. 그래서 이 기도를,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냐 하면, 아, 절망적이고 암담한 상황에서 하박국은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부흥을 갈망하게 되었고, 그러자 하박국의 마음에도 소망과 감사가 다시 생겨나게 되었다. 그러니 나도 하박국처럼 하나님의 부흥을 갈망하면서 지금이 아무, 지금 아무리 어렵고 힘이 들더라도 다시 회복시키시고 다시 소생시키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럭키비키하게 오늘의 기쁨, 오늘의 어려움을 기쁨과 감사로 살아내야지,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전혀 이상하지 않죠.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고 뭔가 지금 당장 기도해야 할 것만 같은 마음이 듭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삼 장에 나오는 하박국의 기도는요, 단순히 어려워진 상황이 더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로 드리는 소망과 감사의 기도가 아닙니다. 그것과는 정반대의 기도인데요, 처절한 슬픔과 애통이 담겨있는 기도라는 겁니다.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분명히 하박국은 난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했는데, 그리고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여기에 어떻게 슬픔과 애통이 있습니까? 기대와 희망만 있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오늘 말씀의 기도를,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거든요. 다시 기도. 여러분, 이 앞에 있는 다시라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의미는 하던 것 혹은 하다가 그친 것을 되풀이하거나 계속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걸 반복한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뭐 멈춰있던 기도를 다시 시작해보자라던가 기도 생활에 다시 도전해보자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 다시라는 말에는 이것 말고도 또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의미는 바로 방법이나 방향을 고쳐서 새로이 한다 라는 다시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그냥 이전에 하던 것을 반복적으로 되풀이하자라는 의미가 아니고 처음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다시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오늘 이 설교문을 약 팔십 퍼센트를 작성한 후에 제 아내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오늘 설교의 내용이 청년들이 듣기에 지금 여러분의 반응처럼 조금 지루하고 재미없을 것 같다라는 고민을 나눈, 나눴거든요. 그리고 오늘 말씀의 내용들을 아내에게 이렇게 여차저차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런 제 이야기를 들은 후에 아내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보, 그럼 다시 써봐요.
자, 여기에 등장하는 다시가 바로 두 번째 의미의 다시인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거 다시 쓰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방법이나 방향을 바꿔서 새롭게 고쳐서 써보라는 의미가 담겨있는 다시죠. 제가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이 정한 이 다시 기도에서 이 다시도 바로 이 두 번째 의미의 다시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생각하던 기도가 아니라 방법이나 방향을 고쳐서 새로운 기도를 한번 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정해본 제목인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죠? 절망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부흥을 구하며 더 나은 상황, 더 좋은 길을 구하는 것. 그래서 여전히 어렵고 힘이 들지만 잘 될 거라는 기대와 소망을 놓지 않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것. 자, 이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하박국의 기도는요, 이런 기도와는 전혀 다릅니다. 제가 삼 장 이 절을 다시 읽어드릴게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여러분, 여기에서 이 부흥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이겁니다. 쇠퇴하였던 것이 다시 일어남 또는 그렇게 되게 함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부흥을 달라는 하박국의 기도를요, 우리가 많이 하는, 우리가 많이 겪는 어려운 상황을 무언가 하나님께서 좀 더 극복하게 해주시고 더 좋게 해달라는 기도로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이 부흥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동사 하야라는 말, 이 하야를 부흥이라고 번역한 거거든요. 근데 이 히브리어 하야라는 말의 본래 의미는요, 살게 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을 원어의 뜻에 맞게 다시 이렇게 번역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살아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수년 내에 살아나게 해달라고 말하는 그 주님의 일이 무엇인지, 이제 이게 중요한 건데요. 여기에서 나오는 주의 일은 하박국 전체의 맥락에서 보면 유다의 회복과 재건이 아닙니다. 이 하박국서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주님의 일은 이거예요. 바벨론을 들어서 패역한 유다를 치시는 하나님의 진노와 그 바벨론마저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이게 바로 주의 일이거든요. 여러분, 이런 이해를 갖고 다시 하박국의 기도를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께서 계획하신 유다를 치시는 것과 바벨론을 무너뜨리시는 일을 수년 내에 살아나게 하옵소서. 수년 내에 그 일을 나타내시고 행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오지 않습니까? 이 하박국의 기도는 고난의 화살을 피하지 않고 그 화살을 온몸으로 맞겠다는 처절한 슬픔과 애통의 기도였던 겁니다. 하박국이라는 이름의 뜻이 껴안는 자라는 뜻이거든요. 하박국은 그의 이름 그대로 껴안는 자였습니다. 무엇을 껴안았냐면 민족의 아픔과 고난을 껴안는 자였습니다. 부인할 수 없는 죄로 인해서 유다가 받아야만 했던 주님의 심판, 그로 인한 아픔과 고난의 시간들을 거부하거나 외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도리어 자기의 온몸으로 그 고난과 아픔을 껴안으면서 수년 내에 주님의 일, 즉 심판과 멸망과 고난을 속히 이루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빨리 심판해 주세요. 수년 내에 유다가 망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한 겁니다. 놀라운 기도죠. 하박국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바로 무너진 기초 위에 아무리 멋진 성을 다시 쌓아 올린 듯 그 성은 언젠가 곧 무너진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다의 상황을 앞에서 살펴봤듯이 유다는요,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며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정의가 짓밟히고 있던 도시가 바로 유다였습니다. 여러분, 이런 기초 위에서 다시 회복하고 다시 성장한들 그것은 더 큰 재앙을 불러올 거니, 불러올 뿐이라는 것을 하박국은 깨달았던 겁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결심합니다. 바로 죄로 인한 고난과 아픔과 무너짐을 피하기보다는 온몸으로 그것을 껴안기로 결심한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하박국의 기도는 고난을 피하기 위한 기도가 아니고 도리어 고난을 끌어안기 위한 기도였습니다. 자, 그럼 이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나오는 하박국의 기도가 다시 들리고 다시 보일 겁니다. 우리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자, 십육 절에서 하박국은 창자가 흔들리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죠. 왜냐하면 고난과 아픔을 피하지 않고 끌어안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자, 일 장에서의 하박국의 기도는 다시 유다 땅의 무화과 나무가 무성해지기를, 또 다시 포도나무의 열매가 많아지기를 바라는 기도였다면, 오늘 본문 삼 장에서의 하박국의 기도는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의 열매를 수년 내에 완전히 없애달라는 기도입니다. 너무나 두렵고 아프지만 그것이 주님의 일이라면, 그래서 패역한 유다가 다시 돌이킬 수 있다면 그 고난을 한 몸으로, 온 몸으로 끌어안겠다라는 고백인 것이죠. 자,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 게 다른 어느 때보다 더 유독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 주 만에 설교를 준비해서 힘든 것도 있었지만 오늘 본문의 하박국의 기도가 저를 참 불편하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좀 희망적인 메시지, 지금은 어렵지만 앞으로는 잘 될 거야 라는 메시지를 전해야, 전하면 전하는 저도 힘이 나고 듣는 여러분도 좀 신이 날 텐데, 가뜩이나 치열한 삶을 살다가 지쳐있는 여러분에게 또 다른 짐을 지어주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오늘 새벽까지만 해도 아내의 조언대로 정말 설교를 다시 써볼까 고민도 했습니다. 제가 웬만하면 다 아내 말에 순종하고 듣거든요. 자, 그런데 오늘은 그 다시 써보라는 아내의 말을 지키지 않고 조금 지루하고 조금 무거운 설교를 그대로 들고 온 이유가 있어요. 바로 예수님의 기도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온 인류의 죄를 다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셔야만 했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에 드리신 기도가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도 잘 아는 말씀일 겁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도 처음에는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시죠. 그렇게 하나님께 나의 고난과 아픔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다가 마지막에는 끝내 그 고난과 아픔을 온몸으로 껴안게 해달라는 기도로 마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이 예수님의 기도가 있었기에, 그리고 정말 기도하신 대로 온몸으로 인류의 죄를 짊어지셨기에 저와 여러분이라는 열매들이 또 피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우리 다시 기도해보자고요. 여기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기도라는 것 자체가 낯선 분들은 오늘부터 다시 기도의 습관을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크고 작은 문제 앞에서 가만히 눈을 감고 주님의 도우심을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가 이미 익숙한 분들에게는 조금 다른 기도를 드려보자 도전하는 겁니다. 나의 욕망을 더 빠르게 실현하기 위한 무화과 나무의 열매와 외양간의 송아지를 남들보다 더 많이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주의 일을 수년 내에 이루게 해달라는 기도.
때로는 그 일이 고난과 아픔, 그리고 무너짐과 실패처럼 보이더라도 도망치지 않고 그 아픔과 그 고난을 온몸으로 껴안겠다라는 기도, 또 불의로 얻는 성공보다 정의를 세우기 위해 무너져야 한다면 어서 속히 수년 내에 무너지게 해달라는 기도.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 세상이 결코 이해하지 못하는 오직 구원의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놀라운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안에 다시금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 중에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거든요. 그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제가 처음에 단풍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했죠. 환경이 혹독하고 힘이 들수록 단풍잎의 색이 짙어지고 선명해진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특별히 창천교회 청년들의 기도가 이 피 묻은 예수님의 기도를 닮아서, 또 고난을 온몸으로 끌어안았던 하박국의 기도를 닮아서 이 땅에 짙고 선명한 그리스도의 단풍으로 다 뒤덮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로 인해 다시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는 그날이 수년 내에 속히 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일에 우리 모두가 함께 동참하고 함께 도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늘 말로는 피 묻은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하고 또 자랑한다고는 하지만 내 삶에 조금의 상처와 아픔도 껴안지 못하는 어리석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하박국의 기도처럼 때론 많은 고난과 아픔이 예상되더라도 그것이 주님의 일이라면, 또 다시 이 세상을 정의와 공의로 충만한 하나님 나라를 일구는 데 필요한 일이라면 기꺼이 그 아픔을 끌어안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진정한 그리스도의 계절이 다시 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